가수 손호영 씨의 차량에서 젊은 여성의 변사체가 발견돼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여성은 손호영 씨가 일 년간 교제한 여자친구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김묘성 기자.
네, 김묘성입니다.
네, 손호영 씨 소유 차량에서 여자친구가 사망한 채 발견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이번 사건 먼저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죠.
네, 먼저 어젯밤 열한 시경 그룹 god 출신의 가수 손호영 명의의 차량에서 여성의 변사체가 발견됐다라는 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십오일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 불법 주차된 차가 견인이 됐고 시간이 흘러도 차량의 소유주가 나타나지 않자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차의 내부를 살펴보니 이 차에서 젊은 여성의 변사체가 뒤늦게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경찰이 차량의 소유주를 확인해보니 가수 손호영이었던 것입니다. 왜 손호영의 차에서 변사체가 발견됐냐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의문이 들기 시작했고 이 여성이 누구냐에 관심이 증폭됐는데요. 해당 여성은 손호영의 여자친구로 드러났고요. 손호영은 여자친구에게 자신의 차를 빌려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자친구의 사망으로 충격에 빠진 손호영은 참고인 신분으로 어젯밤 열 시께 서울 강남경찰서에 출두했고요. 약 두 시간여 동안 조사를 받고 이십이일 영 시께 귀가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경찰 수사 내용은 어떻게 알려지고 있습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주일 정도 불법 주차된 차량을 견인업체가 견인했고 그 과정에서 변사체를 발견해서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경찰은 차량 소유주가 손호영으로 확인됨에 따라 손호영을 이날 오후 열 시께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를 했습니다. 손호영은 두 시간가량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 숨진 여성과의 관계 등과 관련해서 진술을 하고 돌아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차량 안에서 번개탄과 화로, 또 수면제 한 통, 그리고 비 때문에 고민한 흔적이 담겨있는 유서 등이 발견된 것으로 미루어 이 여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경찰은 추가 수사를 진행한 뒤에 필요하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시신 부검을 의뢰한다는 입장으로 전해집니다. 손호영의 차량에서 변사체가 발견됐고 또 이 여성이 손호영의 여자친구로 알려지면서 어젯밤부터 해당 경찰서에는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많은 취재진들이 몰렸는데요. 취재진들은 한마디라도 더 듣기 위해서 경찰의 일거수일투족에 집중하면서 질문을 쏟아내고 있었지만 사건 자체로도 충격적이고 또 연예인이 연관된 사안이기 때문인지 경찰은 말을 절대적으로 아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오전 아홉 시경에는 숨진 여성의 유족들이 경찰에 다녀갔습니다. 갑작스러운 딸의 죽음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유족들은 경찰서 밖을 나서면서 주저앉아서 모두 오열했고요. 이를 지켜보는 취재진들 또한 숙연한 마음으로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사건이 발생한 차량이 손호영 씨 소유의 차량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신 초기 발견 당시 목격담이 인터넷 게시판을 통해 공개가 되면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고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인터넷 게시판에 관련 글이 올라온 시점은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삼십육 분입니다. 이 네티즌은 견인 보관소에 근무 중인데 시체 있는 차를 견인해 왔네요 라는 제목으로 방금 견인해온 차, 썬팅이 심해서 모르고 견인해 왔다는데 연락처를 확인하려고 들여다보니 시체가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 직원은 또 차 안에 연탄도 있었다면서 지금 경찰차 다섯 대가 왔다고 당시 상황을 전한 뒤에 부패가 심하다고 합니다. 무섭네요. 뉴스에 나올 듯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 결국 경찰 조사에 의해 이 차량이 여성이 운전 연습을 했던 손호영 소유의 차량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네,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손호영 씨 소속사 측의 공식 입장 발표가 있었죠. 어떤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까?
네, 손호영 소유 차량에서 여성의 변사체가 발견된 것과 관련해서 소속사인 씨제이 이엔엠이 오전 한 시경에 보도자료를 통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손호영 씨 관련 사건으로 인해 많은 추측과 오보가 발생되고 있어 보도자료로 급하게 대신합니다. 라는 글로 시작된 보도자료는 지난 이십일일 밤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손호영이 강남경찰서에서 사건 관련 조사를 받았으며 경찰서 측의 연락을 받기 전 이 사실에 대해 전혀 인지하지 못한 상태였다며 사실관계를 알렸습니다. 이어 손호영 씨는 조사 후 너무 큰 충격으로 인해서 입장을 전할 여유조차 없는 상황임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며 손호영의 현재 심경을 대신 전했습니다. 또 이번 사건의 상대는 손호영 씨와 일 년여간 진지하게 교제한 사이로 연예계 종사자가 아닌 일반인입니다. 라며 숨진 손호영의 여자친구가 여배우라는 일각의 제기를 정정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건의 차량은 손호영 개인 소유의 승합차로서 활동을 위해 구입한 차량으로 여자친구의 운전 주행 연습으로 자주 활용해왔다고 전했고요. 최근 손호영이 앨범 작업 관계로 바빠짐에 따라 사소한 다툼이 있었지만 이러한 사건으로 확대될 정도는 아니었다며 예기치 못한 사고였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호영의 활동 중단 소식도 전했는데요. 소속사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 손호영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두시의 데이트, 일말의 순정을 비롯한 모든 공식 활동 진행이 불가할 것으로 판단된다며 불미스러운 일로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더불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는 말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새로운 소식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경찰서에서 Y-STAR 김묘성이었습니다.